자, 하나, 둘, 슛! 골! 축하드립니다. 인연 받아가시고요.
자, 디하 반갑습니다. 디플라입니다. 오랜만에 대팍에 왔습니다. 저번 주에 대전 원정을 정말 오랜만에 한번 갔다 왔는데, 하, 참 결과가 참 왜 내가 갈 때마다 어떻게 지나 몰라. 어? 삼 대 이로 또 진 거를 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기는 거를 찍기 위해서 정말 오랜만에 대팍을 왔습니다. 대전에 가면서 이제 얼핏 생각이 나가지고 예매를 창을 들어갔는데 거의 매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한 이 주, 삼 주 전까지는 누워서 봐도 될 만큼 정말 쾌적한 공간을 자랑했던 그 대팍이었는데 이제 오늘은 매진입니다. 이게 왜인가 생각을 해보니까 간담회가 있고 난 이후부터 구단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좀 접근을 해가지고 훈련을 한다든가 이제 뭐 전술 훈련을 한다든가 개인 기량을 올릴 것이 그런 거를 또 연습을 아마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게 다 포함이 된 전술의 완성은 바로 바로 걸어다니는 동상이죠. 세징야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은 아 이게 또 내 때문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제가 보기엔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 세 경기 네 경기 근래 그 경기 동안 여러분도 봐오시면은 세징야가 지금 도움 한 것만 해도 지금 제 기억만 다섯 개인가 돼요. 근데 골도 넣었어. 이런 선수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예? 이분의 도움이 없었다면은 대구는 지금 이만큼 다시 조금 올라오지 못했을 거다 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요. 오늘 오랜만에 대팍 홈입니다. 대구에프씨 대 울산 에이치디랑 붙는데, 최근에 울산이 경기력이 뭐 사실 좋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뭐 우리가 당연히 안 좋지만 울산이 돈을 많이 투자하고 이 성적이 원래 잘 나오던 입장에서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 직면한 이 처지는 아마 자기네들도 굉장히 당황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이 당황스러운 상황을 우리가 또 더 당황스럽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무조건 이겨서 승점을 좀이라도 좁혀서 십일 등까지는 가서 플레이오프까지 치러야 된다라는 게 우리 지금 최대 입장입니다. 근데 그러던 와중에 오늘 그 제주 에스케이에프씨의 김학범 감독님이 성적 부진을 통감하고 자진 사퇴를 하셨어요. 정말 뭐 개인적이나 구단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상황이지만 사실 저희한테는 <laughs> 예, 좀, 예, 어떻게 좀 안 되겠습니까? 예. 이제 좀 죄송하지만 이제 저희가 <laughs> 좀 이겨서 올라가고 싶습니다. 예, 좀 도와주십시오. 예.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다시피 가장 필요한 거는 승점 삼 점입니다. 이겨야 돼요. 오늘 조심스럽게 또 승부 예측을 또 해보자면 한 이 대 영 아니면 한 일 대 영 정도로 이길 것 같고, 세징야가 또 역시 골을 넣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대팍에 들어가서 또 여러분들께 경기장 상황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오는 대팍입니다.
캡틴 세징야 형식이 있겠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아우. 아! 이야대구! 와! 아, 그게 와! 와, 기가 막히게 찼는데, 와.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어, 그 전부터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다시피 라마스가 중앙 쪽으로 공을 많이 줘야 됩니다. 이제 백패스만 하면 안 되고 세징야가 위에 있다가 내려오지 않도록 이제 전방 패스를 공급을 잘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보야니치하고 이제 이쪽에서 이어지는 그 미드필더의 움직임을 우리가 좀 잘 차단을 해야 됩니다. 이제 에릭 허율까지 이어지면 위험하거든요. 와! 야, 씨! 건드리면 와, 미치. 라마스 기다리고 왔잖아, 저거는. 아, 우리가 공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아! 키 백구십육 잘한다. 아, 맞아, 맞아, 세이야! 세이야! 야! 세이야! 내가 김치를 넣는다고! 아! 야! 그는 신입니다! 와! 와!
하늘빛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대파대킹 세징야!
와! 그는 신입니다! 우! 알레대구! 위아 대구에프씨! 일단 전반전 리드한 상태를 종료했습니다. 아, 좋다. 아, 조현우, 아. 저걸 또 막나, 와. 까비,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아, 왜 또 정면으로 차노, 아.
야, 저거는 잡았는데 왜 파울 안 보는데? 아니, 자기가 먼저 잡았잖아. 아, 어이가 없네. 아, 역시 먼상이, 와. 쑥 하니까 들어가쁘네. 너무 순식간에 동점골이 됐습니다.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김팍세네. 한 골 더 넣으면 됩니다. 아, 아, 불안한데.
결과 대구 사십사 번의 푸싱 파울이 확인되었으므로 직접 프리킥을 재개하겠습니다.
아, 어이없다. 매번 저카노. 왜 우리한테만 표정되노? 진작에 차야지! 저? 야, 뭔데? 피는 겨울우리 타고서 하늘에 더 가까이. 끝났잖아. 심판 와. 역시
여기저기 다 불만이 있다, 저 심판한테.
저, 저도 불만 많을걸. 역시 경기는 심판이 지배합니다. 진짜 너무 아깝다. 와.
팬분들 향해서 선수단 엔젤석을 향해 인사.
자, 여러분. 아, 아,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구시 대 울산 에이치디는 일 대 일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또 뭐 좀 말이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우리도 그렇고 이제 저쪽에 이제 울산 팬도 그렇고 울산 자체도 그렇고 이제 심판이 또 경기를 또 지배했다 뭐 이렇게 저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울산은 지금 큰일 났습니다. 뭐 우리는 뭐 원래 큰일이 났었는데 얘들은 진짜 큰일 났어요. 또 비겼어. 이겨야 되는 경기를 이제 또 자꾸 얘들도 못 이기고 하니까 이제 하이 스플릿으로 가게 되는 그런 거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은 저희랑 또 붙는단 말이에요. 그것도 좀 걱정입니다. 예. 좀 개인적으로 좀 보면서 좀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에드가를 왜 구십 분에 넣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했는지도 모르겠고, 사실 뺐으면은 진작에 라마스를 진작에 뺐어야 돼요. 라마스를 진작에 빼고 조금 더 라인을 위로 올려서 에드가를 넣고 그렇게 해서 세징야 에드가로 이어지는 우리의 그 흔한 세드가 조합으로 그거를 갔어야 되는데 왜 안 뛰고 놀던 애를 굳이 투입을 시켜가지고 우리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보면서 속 터져 죽을 뻔했어요. 정말 너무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아, 대전전도 이길 수 있었고 오늘도 이길 수 있었는데 그랬으면은 솔직히 승점 따라잡았을 거예요. 뭐 만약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제주랑은 승점 팔 점 차이. 내일 제주가 또 치기를 간절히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축구 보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오랜만에 거의 대팍이 꽉 찬 상태에서 관람을 했는데 아, 좀 분위기도 살아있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 대 일로 비겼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저는 다음 경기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디와 디플라스입니다.